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네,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오늘 500.
일주일 만에 다시.
네오위즈 16,100원 15%입니다. 진단 부탁드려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네, 역시나 손실권에 있는 상태인데요. 전문가님 이 종목 어떻게 도와드려야 될까요?
네, 요새 게임주들 같은 경우에도 약간 이제 종목마다 약간 좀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. 좀 이렇게 쉽게 얘기해서 좀 장사가 잘 되는 그런 게임 업체 같은 경우에는 막 올라가는데 그렇지 않은 회사 같은 경우에는 또 도산하는 기업들도 많이 나와주고 있죠. 그래서 네오위즈가 어느 정도 성장성을 보여주는지 여부에 따라서 이 종목이 주도 성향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상태인데 저의 견해를 말씀드리자면은 차트를 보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. 이 종목이 이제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한 번씩 그게 한 번씩 띄워줬었던 그런 부분들이 여기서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종목 2018년도 연초에 상승 탄력 한 번씩 따다닥 받은 상태이죠. 그 정도로 지금 투자자들 내에서 네오위즈에 대한 그런 투자 관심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기록이 되고 있는 상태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고성장 산업군 쪽에서도 게임 산업에 대한 부분들이 포함을 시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종목도 코스닥 지수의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와줄 때마다 주가 상승이 상당 부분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홀딩 의견을 드리도록 할게요. 제 생각에는 이 종목 과거에 기록했었던 전고점 라인 때 이 구간까지는 한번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18,000원 정도까지는 바라보시면서 좀 긴 악목으로 볼 수 있을 거로 예상이 되니까 여기까지 보유 의견을 좀 드리시면서 장기적인 안목으로 계속 좀 가져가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. 10,000원이란 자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심리적으로도 5자리에서 4자리로 깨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자리만큼은 쉽게 내주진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10,000원 선 이탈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홀딩을 하시면서 위로 18,000원까지 길게 보시고 홀딩을 하신 다음에 나중에 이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대 그리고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장 분위기 완성되게 되면은 18,000원 그보다도 더 위에서 주가가 형성될 수 있으니까 보유 의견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. 이 어려운 시국, 그죠? 요 구간대만 잘 버텨나가시게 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